네, 피엑스, Tinypxe 서버를 통해서 이제 어, pxe부팅, 이제 유이에프아이에서 ipxe부팅, 어, 엔비알에서도 ipxe부팅이 되고요. 그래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는 이제 일반 MS bootloader를 가지고 자, 이걸 서버를 실행했으면 이제 여기서 이게 MS bootloader죠. 얘는 이제 boot 아래에 비씨디를 바로 불러오는 이제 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만약에 오프라인이면 온라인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엔비알에서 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부팅이 되는데 어, TFTP 방식으로 전송이 되기 때문에 속도가 좀 느립니다. 기가랜이지만 느린데 백 메가랜이면 한참 느리겠죠. 이제 윈팔 P로 부팅하니까 이게 규모가 좀 뭐 최소 뭐 백오십에서 뭐 저는 오백까지 더 크게 되지만 어쨌든 최소한 백오십 메가 혹은 이백 메가는 되니까 이게 좀 느린 편이라고 사실 볼 수 있습니다. 자, 엔비알은 자, 여기서 만약에 또 <clears throat> 그룹 부팅도 이제 한다면 그룹은 이제 이 메뉴 리스트와 쌍이죠. 이게 boot 메뉴가 되는 거고요. 그룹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iPXE 부팅에만 쓰이게 되는 겁니다. 체크가 돼 있더라도. 그래서 요거는 지알엘디엘은 GRUB for 도스는 메뉴 파일이 메뉴 점 엘에스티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그룹 메뉴를 이렇게 불러오게 되고요. 자, 이제는 그런 이제 iPXE 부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엔비알에서 iPXE 부팅, 엔비알에서 iPXE 부팅은 이 파일을 씁니다. 케이피엑스 undi only 이렇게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요거는 이, 이 세 개의 이제 삼십이 비트 P, EFI, 요건 엔비알, 이거 육십사 비트 에이피, 그 유이에프아이에서 부르는 건데, 요거는 이제 그 PXE 서버 소스에 보면 이건 일공이 최근 버전입니다. 소스 안에 이게 다 있습니다. 여기 files라는 폴더 아래 보면 이제 종류별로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 이제 요 세 개를 쓰는 겁니다. 이제 삼십이 비트 이런 두 종류도 있고 육십사 비트도 두 종류가 있곤 한데, 테스트 해보니까 뭐 전 이게 오픈 소스라서 여러 개발자들이 만들어서 배포를 하니까 어쨌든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엔비알에서는 요게 잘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지정을 해줍니다. 먼저 엔비알이니까 요걸 하고요. 여기서 이제부터는 이제 이 메뉴 파일을 쓰게 되는데, 이제 메뉴 형식은 보여드렸듯이 이제, 이제 확장자는 아이피엑스이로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있죠. 이게 이제 일반적이지만 그냥 편집하기 쉽게 텍스트로 해도 됩니다. 이게 확장자를 티엑스티. 그래서 저는 텍스트로 했고요. 이제 메뉴 형식은 보통 보면은 이제 어, 무엇이 어디 갔네요. 음. 어쨌든 이제 뭐 요렇게 요런 형식으로 이제 잡게 됩니다. 예. 요건 앞서 이제 설명드렸으니까 차근차근 보시면 되고, 어쨌든 저는 이제 멀티 메뉴로 구성을 한 메뉴 점 텍스트로 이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이 비트 엔비알 이에프아이 부팅 할 때, 육십사 비트 엔비알 이에프아이 부팅 할 때, 요거는 이제 그냥 제가 WinRE는 어떤 그 엔비알 부팅할 때 이제 여기도 쓰지만 어떤 상태인가 보고 싶어서 넣었고, 요거는 제 피를 이렇게 메뉴에다가 다 집어넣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확장자를 바꾸고, 굳이 이걸 오프라인 했다가 온라인 할 필요는 없고 변경만 하면 그대로 적용이 되니까 이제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하면 이제 iPXE 부팅을 하면서 어, 펌웨어가, 이 펌웨어가 이제 아이피엑스이를 불러옵니다. 자, 여기서 메뉴를 이렇게 불러오고요. 그래서 이제 뭐 엔비알에서는 엔비알이든 아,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는 다 되니까 뭐 이걸로 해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한 육 초, 칠 초 조금 느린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피씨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브이엠웨어라서. 그래서 아마 로컬 네트워크로 실제 피씨에서 하면 한 오 초, 제가 이게 한 엔비알은 한 삼, 이백육십 메가 정도 되고, 그리고 아, 삼십이 비트는, 육십사 비트는 이제 한 삼백육십 메가 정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보시면 이제 삼십이 비트 불러왔죠. 삼십이 비트.
그래서 제가 이제 불러오는 이 파일은 이제 동일한 게 제가 만든 두 개 합친 파일, 통합한 wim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를 통합한 P 파일은 지금 boot wim으로 제가 해놨는데요. 어딨죠? 자, 네, 요 파일입니다. 이게 통합한 이제 칠십오 열어보면 이렇게 삼십이, 일 번은 삼십이, 이 번은 육십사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는 그럼 이에프아이 부팅을 이제 iPXE 부팅은 이제 모든 파일을 에이치티티피로 가져오게 됩니다. 이게 삼십이 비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도가 기가랜이면 이제 기가 속도를 내고 백 메가는 백 메가 속도를 내는 거죠. 여기 보시면 요게 있기 때문에. 자, 펌웨어를 바꿨고 마찬가지고, 아, 요게 삼십이 비트입니다. 제가 요건 육십사 비트고. 어, 근데 이게 그 브이엠웨어의 특성인지 이에프아이에서는 이제 이 부팅이 약간 좀 왔다리 갔다리 좀 하는 특성이 있어요. 바로 좀 빨리 안 붙고 지금 아마 몇 번 하면 붙을 겁니다. 지금 이것도 잘 안 붙죠? 네. 이게 이상하게 요상하게 이렇더라고요. 다시 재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돼야 다음 화면 또 보여드리는, 어, 넘어가네요. 네. 여기 이제, 이제 보시면 이렇게 전송, 전송이 되면 로고가 이렇게 쭉 로그가 남기죠. 자, 이렇게 해서 또 됐죠. 제가 이제 삼십이 비트니까 이제 이걸 이제 판단을 해서 넘어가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이러면 여기 화면에 보시면 bootia 삼십이를 bootloader로 가져오고 나머지 예, 부팅 파일도 이에프아이에서 가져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여기서 이제 boot kernel을 보면 winboot 점 아이 삼팔육입니다. 삼십이 비트 이에프아이만 이걸 쓰고요. 나머지는 모두 다 winboot kernel을 씁니다. 여기 보면 요게 있고 요게 있죠. 예. 요건 삼십이 비트 이에프아이에스만 쓰는 거. 그래서 참고로 보면 네, 이게 다 winboot인데, 자, 삼십이 비트 이에프아이에서만 요거 파일을 불러서 해야지 부팅이 됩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에프아이 이제 삼십이 비트가 됐죠.
네. 그래서 이제 윈봇에는 이제 지유아이 옵션을 주면은 이제 아까 로고가 나오고요. 윈도우 부팅할 때. 그리고 인덱스를 주면 이제 그 통합임의 경우에 일 번으로 부팅할지 이 번으로 부팅할지를 결정합니다. 이 번은 육십사 비트, 일 번은 삼십이 비트로 제가 통합을 해놨으니까 육십사 비트는 이 번으로 부팅해라. 이제 만약에 인덱스를 주지 않으면 최종 이제 이렇게만 만약에 그러니까 인덱스를 안 주면 최종 어, 인덱스를 이렇게 이제 없애면 최종 최종 번호로 부팅합니다. 삼십이 비트로 부팅하겠다고 이렇게 해도 이 번으로 부팅한다는 거죠. 일 번, 이 번 있으면. 네. 그래서 이제 통합임에서 인덱스 번호를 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육십사 비트 이에프아이로 육십사 비트는 요걸 쓴다 그랬죠. 네. 메뉴를 똑같이 제가 쓰겠습니다. 어차피 이제 멀티 메뉴를 해놨으니까. 아, 아 이거 삼십이 비트죠. 펌웨어가 이제 비트에 맞아야지, 펌, 플랫폼에 맞아야지 부팅이 됩니다. 해보시면 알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는 이제 육십사 비트 펌으로 이렇게 바꿔놨으니까 육십사 비트 부팅하면 되겠죠. 어, 왠지 뭔가 이렇게 바가 올라가는 거 보니 부팅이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이번엔 안 되면 또 재부팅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잘 안 붙는 느낌이 또 나네요. 자, 그때는 또 이렇게 또 한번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이거 다시 온라인으로 시키고, 이상하게 뭔가 디에이치씨피 내부 네트워크에 물려있는, 그러니까 장비에 물려있는 것과 뭐 충돌이 생겨서 그런 건지, 이 전송이 혹은 이 펌의 문제인지. 일단은 여러분도 브이엠에에서 이에프아이 부팅을 그냥 해보시면 그 이 로고 나온 화면에서 한 오 초에서 십 초, 십 초, 십 초 정도의 delay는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걸리느냐, 그 따라서 이제 그 문제가 되는 건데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엔 좀 붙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이걸 좀 원활하게 다음 화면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또 이상하게 잘 안 붙는, 이게 전송이 전송의 문제인지 저도 정확하게 참. 그래서 이 아유 참 애매합니다. 다시 이때는 종료를 딱 하고 다시 깨끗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장비에서 아이피를 가져갔을 때도 약간 이게 그 부팅에 네트워크 부팅에 차질이 생기는 것 같은데, 아, 이제 또 되네요. 아, 브이엠웨어에서는 참 이게 조금 개선이 버그인지. 네, 이제 이제 저 육십사 비트니까 육십사 비트로 부팅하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boot 엑스 육십사를 이제 불러오고, 마찬가지로 이게 되게 빨리 올라가죠. 램 로딩이 되게 빠른 겁니다. 에이치티티피로 가니까. 결국 이제 기가랜이면 그 망 속도를 가지고 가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요게 조금 거추장스러운데 이 화면은 안 없어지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됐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한 가지 더 이제 이제 이에프아이도 마찬가지로 엔비알에서 이제 이 MS 부팅 했듯이 이에프아이에서도 MS 부팅이 가능한데, 이제 보통 우리가 유에스비에서 램 부팅할 때 쓰는 파일 있죠. 요걸 사용합니다. 일단 삼십이 비트만 한번 해볼게요. 부티아 삼일을 이제 펌으로 지정을 하고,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 이 파일은 메뉴는 EFI 마이크로소프트 boot 비씨디 요걸 불러오게 되겠죠. MS 거니까. 자, 그냥 요거는 이제 iPXE 부팅이 아니고 티에프티피로만 부팅이 되겠죠. 아시다시피 자, 삼십이 비트로 선택을 하고, 자, 그럼 아까 전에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엔비알에서 MS boot 엠지알 부팅 하듯이 이제 그 이렇게 밑에 바가 이렇게 MS 로딩 바 생기면서 나오는 이제 어, 어 이거 왜 이러지? 원래 이게 떠야 되는데 왜 boot 씨디가 나올까요?
어, 왜 이렇지? 아니, <laughs> 이 펌 이상한가? 비씨디가 잘못됐나? 아, 뭐 하여튼 됩니다. 자, 이게 쭉 차려볼까? 어? 아, 아, 제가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제가 이걸 지정해 놨었네요. 삼십이 비트 하는데, 그죠? 삼십이 비트인데. 아, 참 이런. 그래서 펌이 플랫폼에 맞지 않으면 이렇게 에러를 뿜습니다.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삼십이 비트, 삼십이 비트, 네, MS booting. 어, 이제 제대로 나오네요. 자, 이에프아이 부팅인데 이제 역시 이렇게 이에프아이에서 부팅 할 수 있다. 근데 티에프티피로 전송이 된다. 속도는 느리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그 각 플랫폼에 맞게 부팅 파일을 변경해 가면서 뭐, 뭐 MS booting, 그룹 부팅, 그 다음에 ipxe부팅 등 이렇게 변경해 가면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